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yet I was right by your side. You manipulator, playing games, your friends commentators, and I don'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 but it's got 'em hating. Thanks to all the rumors you be claiming. It's cool, I'm done with you, so they can throw you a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I'm trying to tell you that.
안녕하십니까, 레저왕TV의 레저왕입니다. 세계 최초로 방구석에서 테니스 레슨 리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닉 키르기오스의 포핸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Forearm 앞에서 로테이션 해서 어떻게 그 많은 스핀양과 파워 있게 공을 구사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체크포인트 첫 번째 루프 스윙인데요. 머리 위로 반원을 그리면서 테이크백을 한 다음에 순간적인 lagging으로 허리까지 라켓이 떨어졌다가 나옵니다. 이 루프 스윙은 열쇠 고리의 루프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렇게 머리 위로 뺀 다음 밑에서 lagging을 할 때 이 동작이 끊김없이 진행되면서 스윙의 가속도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면서 공의 스핀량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두 번째 포워드 스윙인데요. 자, lagging 후 butt cap이 끌고 나와서 손목이 나올 때까지 쭉 끌고 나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임팩트를 되는데, 이 임팩트 될 때는 라켓면이 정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살짝 하향을 해가지고 맞춥니다. 이 하향 맞추는 이유가 butt cap을 끌고 와서 허리까지 low and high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임팩트가 돼야지 공의 스핀량을 계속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체크포인트 세 번째 forward arm rotation인데요. 이렇게 끌고 와서 아래를 향하게 임팩트 된 후 자연스럽게 forearm에서 손목으로 로테이션 시켜주면서 스윙을 마무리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스윙을 끝까지 던짐으로써 스윙을 여기서 구간에서 끊기면 안 돼요. 한 번에 넘어가야 되고요. 자, 이 옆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 던져준 다음에 headlock을 걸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라켓이 치고 나서 내 어깨 라인보다 더 멀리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깨 선보다 라켓을 다 던져주고 나서야지 손목이 회전된 후 자연스럽게 말려 들어와야지 루프 스윙을 끝까지 던져서 스윙의 가속도와 공의 스핀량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첫 번째 루프 스윙이었는데요. 머리 위에서 루닝 턴 한 다음에 세팅을 하고 뒤에서 라운드 되면서 순간적인 lagging으로 큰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두 번째 포워드 스윙인데요. Butt cap이 먼저 나와서 리드를 한 다음 다 풀어졌을 때 라켓이 hitting이 되는 겁니다. 이때 나오는 힘이 가속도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체크포인트 세 번째 forearm 로테이션인데요. Butt cap이 끌고 나온 다음에 다 풀어져서 임팩트 된 후 여기서 로테이션 손목으로 돌리면서 피니시하는 이 동작이 스핀량을 더욱더 극대화시키고 순간적인 힘으로 더욱더 강력한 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닉 키르기오스 선수의 세 가지 체크포인트로 나눠서 포핸드를 분석해봤는데요. 이 세 가지 동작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몸의 유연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바탕할 수 있는 근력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종합적인 거를 내가 연습하기 위해서는 그만한 신체 조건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꾸준히 웨이트도 하고 몸의 유연성을 길러서 이 동작이 한 번에 나오게 만든다면 분명히 좋은 포핸드를 구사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최초 방구석에서 테니스 레슨 리뷰 분석 전문가 레저왕이었습니다.